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에스피씨 삼립이요.
네.
팔만 이천 원에 십오 퍼센트 있어요.
아, 그래요? 추가 매수 가능하실까요?
예, 예.
아, 일단 지금은 안 되고요. 왜냐하면 지금 주가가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저점이라고 하면 사만 오천 원대까지 이렇게 내려간 적이 있다면은 우리 항상 기억하세요. 이 종목은 사만 오천 원까지 내려갔다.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그 뭐 제 이야기를 좀 한다면은 게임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게임도 사서 해야 되는 거 알고 계세요, 혹시?
예, 예.
어, 그냥 무료로 하는 게임도 있지만 사서 하는 게임들이 있어요. 근데 살려고 하면 제값을 줘야 되거든요.
예. 네.
내가 하고 싶을 때만 하려고 하면요. 근데 가만히 기다리면요, 할인 행사를 많이 해요.
네.
게임도 할인을 하는데 역대 최저가라는 게 있어요. 역대 최저 할인이다 하면 저는 그 게임을 할 시간이 없어도 뭐 하는지 아세요?
아,
일단 사놓습니다.
아,
왜냐하면 나중에 제가 시간 날 때 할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근데 역대 최저가 할인이 아니면 굳이 제가 할 시간도 없는데 살 필요가 있을까요? 예, 별로 없어요.
없겠죠.
제가 시간도 없고 하다 보니까 아유, 그렇게까지 안 하면 안 해야지 하는데 막 팔만 원짜리가 구십 퍼센트 세일해가지고 막 팔천 원에 나올 때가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 저는 이거는 안 사면 좀 손해라는 느낌이 좀 들잖아요. 그죠?
예, 예.
이 이야기를 왜 하고 있냐면 우리 가방도 그렇고 쇼핑할 때도 그렇고 역대 최저 할인을 우리가 봤어요. 한번 지나가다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여름이지만 좀 있으면 또 겨울이 오니까 어 우리가 겨울 파카를 보니까 막 사십만 원짜리가 한 뭐 팔만 원에 할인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내가 당장 뭐 여름인데 입을 필요가 있을까 하고 지나갔는데 다음에 보니까 십육만 원으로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럼 좀 사기가 약간 좀 억울한 느낌이 들죠. 그죠?
네네.
근데 뭐 잠깐 지나가다 보니까 다시 팔만 원 돼 있으면 이번에 또 무슨 생각이 들까요?
사야겠죠.
예, 나중에 여름이전 또 겨울이 올 거니까 사놓을까 하면서 좀 역대 최저 할인을 잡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기잖아요.
네네.
그래서 제가 아까 상담할 때도 소비하는 느낌으로 주식을 좀 한번 해보셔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 종목을 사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다는 것을 그냥 기억을 해놓는 거예요.
네.
내가 이왕 살 거면 어디 사야 된다?
예. 사만 오천 원이요.
<laughs> 그거예요, 그냥. 그냥 추가 매수를 하되 오만 육천 원 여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네.
여기 하기에는 사만 육천 원, 사만 오천 원에 비해서 조금 비싸니까 기분이 조금 어때요?
아, 네.
내가 산 가격보단 싸긴 한데 그래도 아, 좀 찝찝하지 않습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거예요. 찝찝한 마음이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시면 빠져요. 특히나 에스피씨 요즘에 뭐, 뭐 압수수색 한다, 뭐 구속영장 발부한다, 뭐 지금 사망사고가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그죠?
네네.
그런 내용으로 인해서 뭔가 악재가 터지면 주가가 폭락 팍 나오거든요. 폭락이 아니라도 하락이 나와요.
아,
그러면 그 이유가 중요하진 않아요. 주가가 빠진다는 게 중요하지. 할인했다는 게 중요하지.
아, 네네.
우리 왜 그 자동차 살 때도 진열 상품 사면 싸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아, 네네.
그 싼 이유가 있는 거 아닙니까?
네네.
근데 우리가 그거 알면서도 싸니까 진영 살, 진영을 상품을 살 때가 있잖아요. 그죠?
예, 예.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싸겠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사만 오천까지 안 내려오는데 뭔가 문제가 있으면 내려온다, 안 내려온다?
내려온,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때 우리가 매수하면 되는 거죠. 어, 이렇게 하면 아니 그래도 뭐 사망사고에다가 뭐 압수수색에다가 안 좋다고 하는데 그렇게 내려오면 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지에스건설이 그 한때 광주에서 막 그 붕괴 사고 있고 이랬을 때 주가 폭락 나왔거든요.
네.
영업 정지 맞는다, 뭐 과징금 맞는다, 수색 들어간다 이래갖고 폭락이 막 나왔고 이렇게 주가가 막 완전히 단기간에 반토막이 거의 나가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었어요.
예, 예.
이때 방송할 때도 이거 사야 되는 자리입니다 했다고 욕먹었거든요.
아,
아니 검서, 건물이 무너지고 회사가 망할 수도 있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왜 사야 됩니까? 근데 지금 어떻게 됐나요?
다시 올라갔, 예.
다 올라가죠. 만 삼천 원대였는데 지금 이만 사천 원대까지 거의 두 배가량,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량 올라갔어요.
네네.
그러면 주가가 빠지면 사는 게 중요합니까? 겁나가지고 못 산다 욕하는 게 중요합니까?
사는 게 중요하죠.
그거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에스피씨 삼립에 어떤 악재가 생긴다 하면은 주가가 밑으로 한번 충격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러면 사만 오천 원에 가깝게 뭐 오만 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를 해갖고 매수가를 낮춰놓기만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어, 이런 식자재 관련주, 뭐 식음료 관련주 이런 쪽들은요, 어, 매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줄 수가 없어요.
네. 네.
왜냐하면 사람들이 경기가 안 좋아도 먹고는 살아야 되거든요.
네.
더군다나 어, 빵이라는 게 사실 요즘에 빵 가격이 좀 밀가루 가격 때문에 뭐 비싸졌다 비싸졌다 하지만 빵이라는 게 또 안 먹으면 좀 땡긴단 말이에요.
네네.
땡기기도 하고 또 밥 대신에 조금 먹기에도 가격 부담이 좀 없는 것 같고 뭔가 괜히 가벼운 느낌이고 사실 몸에 좀 안 좋은 것 같긴 하지만 그죠?
네네.
그래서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런 기업들은 중장기 투자로 보고 가져가는 게 좋고 가격을 계속해서 낮추면서 가져가는 게 좋아요.
네. 네네.
그래서 지금은 가격을 낮출 수 있는 기회가 조만간 생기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른 쪽으로 돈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요즘 에이아이라던가 뭐 반도체라던가 로봇이라던가 이런 쪽으로 돈이 들어가니까 얘한테 돈이 안 옴으로 인해서 그리고 이걸 들고 있는 사람들이 야 저런 거 올라가는데 내 거 안 간다. 내가 뭐 한다고 에스피씨 삼립 저렇게 뭐 사고도 있고 뭐 수색한다 하고 이런 위기 있는 종목을 내가 만들고 있지 하면서 손절하는 사람들이 생길 거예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주가가 밀린다면은 시청자님 뭐 하면 된다고요?
사면 된다. 사만 오천 원에.
네, 아이고 그걸 팔다니 나한테 이런 좋은 기회를 주다니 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사면 돼요.
네네.
그렇게 해서 사놓고 그냥 묻어놓고 기다리시면은 알아서 올라가 있습니다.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네.
요 근래 그 기, 그 기관 쪽에서 조금씩 계속 사고 있어서 여기서 안 빠지고 다시 또 이제 조금 올라갈까 싶어서 살까 고민을 하는 중이었는데 그러면 그냥 그래도 기다려 봐야 되겠네요.
음, 제가 수급을 보나요, 안 보나요? 혹시 알고 계세요?
아, 아, 잘 안 보시는 것 같아요.
네, 볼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건 이제 오프라인 강연에서도 설명을 많이 했고 온라인에서도 제가 많이 했던 게 수급은 저는 볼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실제로 나중에 시간 되시면은 그 이제 기관이라든가 외국인이라든가 수급 나온 김에 다른 시청자님들도 보고 계시니까 다들 한번 시간 되시면 대형주 위주로 해가지고 과거를 한번 훑어보세요.
예.
기관들이 많이 사고 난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됐는가, 그리고 외국인들이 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는가, 개인들이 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는가, 그것도 한번 보시고 고가에서 누가 사고 있는가, 저가에서 누가 사고 있는가 이런 한번 봐보세요.
아, 네.
그러면은 수급 안 보고 싶을 겁니다 아마.
아, 네네, 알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보, 보시고 이야기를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